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연화장 세계를 통해 현실에서 정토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살펴봤는데, 오늘은 화엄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로 보현보살의 십 대원에 대해 깊이 나눠보려고 해요. 혹시 좋은 마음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아니면 일상에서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보현보살의 십 대원은 그런 모든 고민에 대한 가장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답을 주실 거예요. 보현보살과 십 대원의 의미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보현보살은 화엄경에서 실천과 원력의 상징으로 나타나는 보살님이에요. 문수보살이 지혜를 상징한다면 보현보살은 그 지혜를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행동력을 상징해요. 쉽게 말해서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행하는 것, 깨달음을 일상에서 살아내는 것이 보현보살의 정신이에요. 십 대원이란 보현보살이 세운 열 가지 큰 서원을 말하는 데에는 모든 보살들이 따라야 할 실천 지침이자 우리 일반인들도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생활 방식이에요. 이 열 가지 원은 단순한 종교적 의례가 아니라 어떻게 살면 진정으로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알려주는 실용적인 인생 지침서라고 할 수 있어요. 보현보살의 십 대원이 특별한 이유는 그것이 완전히 타인을 위한 서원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깨달음이나 해탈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모든 중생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바치겠다는 서원이에요. 이는 현대인들이 추구하는 개인적 성공이나 행복과는 차원이 다른 접근법이에요. 역설적이게도 자신의 행복을 직접 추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노력할 때 더 큰 만족감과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어요. 현대 심리학 연구들도 이런 통찰을 뒷받침해요. 자원봉사나 이타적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건강하다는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다른 사람을 도울 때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실제로 행복감을 증진시킨다는 과학적 근거도 있고요. 보현보살의 십 대원은 이런 현대적 발견들보다 훨씬 이전에 인간 본성의 깊은 진리를 꿰뚫어본 지혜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원인 예경과 찬탄의 원부터 살펴볼게요. 예경원은 모든 부처님께 공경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겠다는 서원이고, 찬탄원은 모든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겠다는 서원이에요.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과 선함을 발견하고 감사하며 인정하겠다는 의미예요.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것들에만 관심을 쏟거나 비판적인 시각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은데, 보현보살의 예경과 찬탄 정신은 이와 정반대예요. 의식적으로 좋은 것들을 찾아보고 아름다운 것들에 감탄하고 다른 사람들의 장점과 노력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거죠. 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볼 때 오늘 날씨가 좋네, 저 나무가 참 아름답네 하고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가족들과 만날 때도 그들의 부족한 점보다는 좋은 점들을 찾아서 표현해주고 직장에서 동료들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해주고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친절함이나 성실함을 알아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이런 예경과 찬탄의 마음가짐을 가지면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여요. 같은 상황이라도 불평하고 불만을 가질 거리보다는 감사하고 기뻐할 거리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져서 모든 관계가 더 따뜻하고 조화로워져요. 찬탄의 힘은 정말 놀라워요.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칭찬하면 그 사람은 자신감을 얻고 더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게 되고 칭찬하는 사람도 상대방의 좋은 점을 발견하는 능력이 향상돼요. 부부 관계, 부모 자녀 관계, 직장 동료 관계 모든 곳에서 진심 어린 칭찬과 인정은 관계를 개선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형식적이거나 거짓된 칭찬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인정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보현보살의 찬탄은 아첨이나 사교성이 아니라 진정으로 상대방의 가치를 발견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세 번째와 네 번째 원인 공양과 참회의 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공양원은 부처님께 모든 것을 공양드리겠다는 서원이고 참회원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참회하겠다는 서원이에요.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베푸는 기쁨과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공양의 정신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나누는 것을 넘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려는 마음가짐이에요. 돈이 많으면 돈을 나누고 시간이 있으면 시간을 나누고 재능이 있으면 재능을 나누고 사랑이 있으면 사랑을 나누는 거죠. 심지어 미소나 따뜻한 말 한마디도 소중한 공양이 될 수 있어요. 현대사회에서 공양의 정신을 실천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자원봉사를 통해 시간과 노력을 나누거나 기부를 통해 물질적 도움을 주거나 재능 기부를 통해 자신의 전문성을 사회에 환원하거나 심지어 혈액기증이나 장기기증을 통해 생명을 나누는 것까지 모든 것이 현대적인 공양의 형태예요. 하지만 거창한 것만이 공양은 아니에요. 일상에서 가족들을 위해 정성스럽게 요리하는 것, 친구가 힘들 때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것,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전수해주는 것, 길에서 길을 잃은 사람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것이 모든 것이 소중한 공양이에요. 공양의 진정한 의미는 나누는 행위 자체에서 오는 기쁨을 경험하는 거예요. 받는 사람이 고마워하든 안 하든 내 공양이 인정받든 안 받든 상관없이 베풀 수 있을 때 진정한 공양의 마음이 완성되는 거죠. 이런 무조건적인 베품의 경험은 인간의 가장 고귀한 본성을 발현시켜줘요. 참회의 원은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용기에 관한 거예요. 현대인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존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고 변명하거나 남 탓을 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보현보살의 참회 정신은 이런 방어적 태도와 정반대예요. 잘못을 숨기거나 부정하는 게 아니라 용기 있게 인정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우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런 정직하고 겸손한 태도야말로 진정한 성장과 발전의 출발점이에요. 참회는 자책이나 죄책감과는 달라요. 자신을 비하하거나 포기하는 게 아니라 실수를 통해 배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되려는 건설적인 과정이에요. 내가 잘못했구나. 앞으로는 더 조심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접근하는 거죠. 인간관계에서 참회의 힘은 정말 놀라워요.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은 깨어진 관계를 치유하고 더 깊은 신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부부간에, 부모 자녀 간의 친구들 간에 갈등이 생겼을 때 먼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사람이 있으면 문제가 훨씬 쉽게 해결돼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실수했을 때 변명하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대신 솔직하게 인정하고 개선책을 제시하는 사람이 더 신뢰받고 성장할 수 있어요. 이런 정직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는 개인의 성격을 넘어서 조직 전체의 문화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원인, 수의와 청정법륜의 원에 대해서도 깊이 살펴볼게요.
수의원은 다른 사람의 공덕과 성공을 기뻐하겠다는 서원이고 청정법륜원은 부처님께 법을 설해달라고 청하겠다는 서원이에요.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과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에 관한 가르침이에요. 수의의 마음은 현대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덕목이에요. 경쟁사회에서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성공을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기 쉬운데 보현보살의 수의 정신은 이와 정반대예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하하는 거죠. 이는 단순한 예의나 사교성이 아니라 더 깊은 깨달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모든 존재가 연결되어 있다는 화엄의 진리를 깨달으면 다른 사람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다른 사람의 성공을 시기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수의의 마음을 기르는 구체적인 방법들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첫 번째 반응을 의식적으로 관찰해 보세요. 혹시 시기나 질투의 마음이 들지 않았는지 아니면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이 들었는지 솔직하게 점검해 보는 거예요. 만약 부정적인 감정이 들었다면 그것을 억누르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아직 그 정도로 마음이 좁구나 하고 인정한 다음 의식적으로 축하하는 마음을 일으켜 보세요. 처음에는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점차 자연스러워져요. 특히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순간들을 자주 보게 되는데 이때 비교하거나 부러워하는 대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좋겠다, 부럽다 하는 마음 대신 축하해, 정말 잘 됐네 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청정법륜원은 배움에 대한 간절한 자세를 나타내요. 자신이 이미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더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 진리를 갈망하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현대적으로는 평생학습의 자세 성장, 마인드셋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현대사회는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한 번 배운 지식이나 기술로는 평생을 살아갈 수 없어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해야 하죠. 하지만 청정법륜원에서 말하는 배움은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서는 더 깊은 차원의 학습이에요. 지식뿐만 아니라 지혜를 배우고 기술뿐만 아니라 인성을 기르고 성공뿐만 아니라 의미를 추구하는 전인적 성장을 말하는 거예요.
책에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경험에서 배우고 성공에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패에서도 배우고 좋은 사람들에게만 배우는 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에게서도 배우는 열린 자세예요. 청정법륜의 마음을 기르려면 겸손함이 필요해요. 내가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혜와 같은 태도죠. 나이가 들거나 경험이 쌓여도 이제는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잠재적인 스승으로 여기는 것도 청정법륜의 실천이에요. 어린아이에게서는 순수함을 배우고 어르신들에게서는 지혜를 배우고 동료들에게서는 협력을 배우고 심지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서도 인내심을 배울 수 있어요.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원인 청주세간과 상수보살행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 청주세간원은 부처님께서 오랫동안 세상에 머물러 달라고 청하는 서원이고 상수보살행원은 항상 보살행을 따라서 실천하겠다는 서원이에요. 현대적으로는 지혜로운 스승들과 오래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과 평생에 걸친 꾸준한 실천 의지를 나타내요. 청주세간의 마음은 좋은 것들이 오래 지속되기를 바라는 간절함이에요. 훌륭한 스승, 아름다운 문화, 평화로운 환경, 건강한 관계 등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이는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그런 좋은 것들을 보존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의지이기도 해요. 네, 예를 들어 좋은 선생님을 만났을 때 단순히 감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선생님의 가르침을 오래 기억하고 실천하고 나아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만났을 때도 단순히 감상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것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 실제로 행동하는 거죠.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좋은 관계도 청주세간의 대상이에요. 좋은 관계가 저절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그런 관계들을 소중히 여기고 발전시켜 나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상수보살행원은 평생에 걸친 꾸준한 실천 의지를 나타내요. 한순간의 열정이나 충동적인 선행이 아니라 일생을 통해 지속적으로 좋은 일을 하겠다는 장기적인 commitment예요. 이는 현대적으로 말하면 지속 가능한 선행, 꾸준한 자기개발 같은 개념과 연결돼요.
많은 사람들이 새해 결심을 세우거나 갑자기 큰 변화를 시도하다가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수보살행원의 정신은 이와 정반대예요. 거창한 계획보다는 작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실천들을 선택하고, 단기간의 극적인 변화보다는 장기간에 걸친 점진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번 달에 백만 원 기부하겠다보다는 매달 십만 원씩 꾸준히 기부하겠다가 상수보살행원의 정신에 더 맞아요. 이번 주말에 하루 종일 봉사하겠다보다는 매주 두 시간씩 꾸준히 봉사하겠다가 더 지속 가능한 실천이죠. 일상에서의 작은 실천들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기, 매일 감사일기 쓰기, 매일 환경을 위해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씩 하기, 매일 새로운 것 하나씩 배우기 같은 것들이 상수보살행원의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이에요. 이런 꾸준한 실천의 힘은 정말 놀라워요. 작은 변화들이 누적되면 몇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하루에 조금씩 성장하면 일 년 후에는 삼백육십오 배 성장할 수 있다는 복리 효과의 원리와 같아요. 아홉 번째 원인 항순중생원은 항상 중생들의 뜻에 순응하여 그들을 도우겠다는 서원이에요. 이는 현대적으로 말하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도움을 주려는 empathy와 compassion의 정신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선행을 할 때 자신이 주고 싶은 것을 주거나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항순중생원의 정신은 이와 달라요. 상대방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도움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울 때 무조건 돈을 주는 게 최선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일자리일 수도 있고 기술을 배울 기회일 수도 있고 정서적 지지일 수도 있거든요. 항순중생원의 정신으로 접근하면 상대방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그들의 관점에서 생각해보고 그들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도움을 찾으려고 노력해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무조건 강요하는 게 아니라 자녀의 성향과 재능과 꿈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지원을 해주는 거죠. 친구나 동료를 도울 때도 내가 편한 방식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맞는 방식으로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항순중생원에는 또 다른 깊은 의미가 있어요.
바로 겸손함이에요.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는 우월한 자세가 아니라 네가 필요한 도움을 함께 찾아보자는 동등한 자세로 접근하는 거예요. 도움을 받는 사람의 존엄성과 주체성을 존중하면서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현대 사회복지학이나 국제개발 협력 분야에서도 이런 접근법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요. 일방적인 시혜나 원조가 아니라 당사자들의 필요와 의견을 중심으로 하는 참여적 접근법이 더 효과적이라는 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있거든요. 마지막 열 번째 원인 보계회향원은 모든 공덕을 회향하겠다는 서원이에요. 회향이란 자신이 쌓은 선업이나 공덕을 혼자만 가지지 않고 모든 중생과 나누겠다는 뜻이에요. 현대적으로는 개인적 성취나 성공을 독점하지 않고 사회와 함께 나누려는 나눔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회향의 개념은 현대인들에게 정말 혁신적인 사고의 전환을 요구해요. 우리는 보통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것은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보현보살의 회향 정신은 모든 성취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무수한 인연들의 도움으로 가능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좋은 대학에 합격했을 때 그것이 온전히 자신만의 노력 덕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부모님의 지원, 선생님들의 가르침, 친구들의 격려사회의 교육 시스템 등 무수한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그 성공을 혼자만 누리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도록 활용하겠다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사업에서 성공했을 때도 그 이익을 혼자만 갖지 않고 직원들과 나누고 사회에 환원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하는 것이 회향의 실천이에요. 재능을 가진 사람이 그 재능을 혼자만 즐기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도록 활용하는 것도 회향이고요. 회향의 정신은 단순한 나눔을 넘어서 더 깊은 철학적 통찰을 담고 있어요. 내가 쌓은 공덕이나 성취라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모든 존재들과 연결되어 있고 따라서 그것을 모든 존재들과 나눌 때 그 가치가 완성된다는 거죠. 마치 촛불이 다른 촛불을 밝혀도 자신의 빛이 줄어들지 않듯이 회향을 통해 나누는 선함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커져요. 현대적으로 회향을 실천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지식, 경험, 시간, 관심사랑 모든 것을 나눌 수 있거든요.
좋은 책을 읽었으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추천해주고, 유용한 정보를 얻었으면 공유하고, 실패 경험도 다른 사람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나눠주는 건 모두가 회향의 실천이에요. 특히 현대 지식정보 사회에서는 지식과 정보의 회향이 정말 중요해요. 자신이 배운 것을 독점하지 않고 후배들에게 전수하고, 연구 성과를 사회와 공유하고 특허나 저작권도 공익을 위해 개방하는 것들이 현대적인 회향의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를 통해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도 회향이에요. 자랑이나 과시가 아니라 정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공유하는 거죠. 요리 레시피를 공유하거나 여행 정보를 알려주거나 육아 경험을 나누거나 공부 방법을 가르쳐주는 모든 것들이 현대적인 회향의 실천이에요. 보현보살의 십 대 원을 전체적으로 보면 완전한 순환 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예경과 찬탄으로 시작해서 공양과 참회를 거쳐 수의와 청정법륜으로 이어지고 청주세간과 상수보살행으로 발전한 다음항순중생과 보계회향으로 완성되는 아름다운 흐름이에요. 이 열 가지 원은 서로 독립적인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찬탄할 수 있으려면 겸손한 마음이 필요한 데에는 참회를 통해 기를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려면 공양의 마음이 있어야 하고, 꾸준히 실천하려면 청정법륜의 배움 정신이 필요해요. 이렇게 십 대 원은 인격의 전면적 발달을 위한 종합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느 한 부분만 발달하는 게 아니라 감정의 지혜, 지성, 행동 모든 면에서 조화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설계된 완전한 시스템이에요. 현대인들이 십 대 원을 실천할 때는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점진적 발전을 목표로 하는 게 좋아요. 열 가지를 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럽고 지속하기 어려워져요. 대신 한 번에 하나씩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확장해 나가는 거죠. 어, 예를 들어 이번 달에는 찬탄의 원에 집중해서 매일 다른 사람을 한 번씩 진심으로 칭찬해보고, 다음 달에는 공양의 원에 집중해서 매일 작은 베품을 실천해보고, 그 다음 달에는 수의의 원에 집중해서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는 연습을 해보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어요. 어, 중요한 건 형식적인 실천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실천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칭찬이나 의무감으로 하는 베품은 십 대원의 진정한 정신과 맞지 않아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점차 자연스러워지고 진심이 담기게 되어요. 십 대원의 실천은 개인적 차원에서 끝나지 않고 사회적 차원으로도 확장될 수 있어요. 가정에서 십 대원을 실천하면 가정이 더 화목해지고 직장에서 실천하면 직장 분위기가 좋아지고 지역사회에서 실천하면 공동체가 더 건강해져요. 특히 리더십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십 대원의 정신으로 조직을 이끌면 정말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부하 직원들의 좋은 점을 인정하고 칭찬하며 찬탄 조직의 이익을 사회와 나누고 공양 실수했을 때 솔직하게 인정하며 참회 다른 부서나 경쟁사의 성과도 인정하고 수익 끊임없이 배우려고 노력하며 청정법륜 좋은 인재들이 오래 머물도록 환경을 만들고 청주세간 꾸준히 좋은 정책을 지속하며 상수보살행, 구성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항순중생 조직의 성과를 사회에 환원하는 보개회향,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요. 교육 분야에서도 십 대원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어요. 학생들의 좋은 점을 찾아서 칭찬하고 지식과 경험을 아낌없이 나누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계속 배우려고 노력하며 학생들의 성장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좋은 교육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학생들의 개성과 필요를 존중하며 교육의 성과를 사회 전체와 나누는 교육자가 되는 거죠. 의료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환자들의 회복력을 인정하고 격려하며 최선의 치료를 제공하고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려고 노력하며 동료 의료진들의 성과를 축하하고 최신 의학 지식을 계속 습득하며 숙련된 의료진들이 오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의료 서비스를 개선하며 환자 중심의 치료를 실시하고 의료기술의 발전을 사회와 공유하는 의료진이 되는 거예요. 십 대원의 실천은 또한 개인의 정신건강과 행복에도 큰 도움이 돼요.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인정하면 자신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게 되고, 베풀고 나누면 뿌듯함과 보람을 느끼게 되고, 솔직하게 참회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면 시기심과 질투심이 줄어들어요. 현대 심리학의 긍정심리학이나 행복 연구들도 이런 효과를 뒷받침해요. 감사와 칭찬을 자주 표현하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고 이타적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더 성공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십 대원의 실천은 결국 인간의 가장 아름다운 본성을 발현시키는 과정이에요.
경쟁과 갈등에 매몰되기 쉬운 현대사회에서 협력과 상생의 가치를 실현하고 개인주의에 빠지기 쉬운 시대에 공동체 의식을 회복하며 물질적 성공만 추구하기 쉬운 문화에서 정신적 성장과 의미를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에요. 보현보살의 십 대원은 종교적 믿음과 상관없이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보편적 가치들이에요. 불교도가 아니어도 종교가 없어도 어떤 문화권에 속해 있어도 이 열 가지 원칙들은 더 나은 인간이 되고 더 행복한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지침들이에요. 오늘부터 여러분도 보현보살의 십 대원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삶이 더 의미 있고 보람찬 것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변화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쳐서 결국 우리 모두가 함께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보현보살의 십 대원이 여러분의 일상에 깊이 스며들어 매 순간이 의미 있는 실천의 기회가 되고 모든 만남이 서로를 성장시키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해요.